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입니다. 네, 어, 어, 개학 연기됐죠? 네. <laughs> 웃음밖에 나오지 않네요. 네, 우리 좀 힘내요. 잘할 수 있어요. 예, 지금까지 더 어려운 시간도 잘 지나왔잖아요. 이제 따뜻한 봄도 다가왔고요. 아이들 학교 갈 날 그래도 전보다는 가까워지고 있고요. 언젠간 갈 거고요. 네, 계속 긍정적인 생각으로 내 머릿속을 이렇게 샤워를 시키지 않으면, 어, 어, 이렇게까지, 음, 좀 답답하고, 어, 앞이 보이지 않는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어, 출판사들의 그런 협찬으로 <laughs> 좋은 증정 이벤트를 계속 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요. 너무 좋고요. 네, 어, 받으시고 너무 좋아하셔서 저도 너무 좋고 또 계속 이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보고 계시는 출판사 관계자분들 계시면요. 네, 어, 좋은 책 나왔을 때 어디다 소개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 통해서 증정 이벤트도 해주시고 제가 또 책 읽어보고 필요하신 분들께 잘 소개해 드릴게요. 네, 많이 많이 연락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laughs> 네. 네, 저는 어제, 어, 저희 아이 때문에 이제 정신과, 소아정신과 병원에 진료를 갔다 왔어요. 이 주마다 가고 있어요. 이 주마다 약을 미세하게 조절하고 있고요. 이제 이 주마다 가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난번 약을 조절한 이후로 아이의 행동이나 또 심리 상태에 변화가 있었나라는 것들을 이제 제가 리포트하러 가는 거죠. 가면 선생님이 이제 들으시고 거기에 적절한 코멘트를 좀 해주시고요. 약을 조절해 주시기도 해요. 정말 좋은 거, 정말 너무 감사했던 거는요. 이제 지난번 이 주 전에 약을 좀 조정을 했어요. 새로운 약을 넣고 먹던 약 중에 한 가지를 빼고 새로운 약을 두 가지 넣으면서 이렇게 좀 조정을 해서 지켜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어, 많이 좋아졌어요. 먹고 있는 이유는, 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틱, 예, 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틱이 심한데 그게 스스로 조정이 너무 안 돼서, 네, 약으로 조절해보려고 약을 먹고 있는 중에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 아이는 소아 우울증 진단을 받았어요. 이유는 이제 계속 의욕과 욕심과 기대의 수준이 스스로 굉장히 높은데 친구들에 비해서 계속 그, 그 결과가 너무 좋지 않게 나오니까, 네, 아이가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좌절을 겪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친구들이랑 놀고 싶고 친구들이 너무 좋은데 아이가 그 좀 따라주기 어렵다 보니까 부드럽지 못하다 보니까 친구들한테 이렇게 외면을 많이 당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우울증이 왔고 소아 우울증 진단을 받고 우울증을 좀 개선시켜주는 약도 먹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충동이 굉장히 강해요. 충동. 충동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그냥.
네. 앞뒤 가리지 않고 그냥 하는 거예요. 돌진 있죠. 남자친구들 자주 그렇습니다. 많이 그런데요. 이게 이제 나이 들면서 나아지면요, 그거는 괜찮아요. 이게 일 학년 때 정말 어우, 쟤 어떡하지 했는데 육 학년 돼서 점잖아지는 친구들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학년이 올라가도 네, 그 자제가 되지 않는, 조절이 되지 않는 친구들은요, 저희 아들처럼 충동을 억제시켜 줄 수 있는, 네, 그걸 조절해 줄 수 있는, 네, 그런 약물 치료의 도움도 네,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절대 엄마 혼자 판단할 수 없고요. 어, 교실 생활을 지켜본 담임 선생님의 의견과 그리고 네, 평소 아이의 생활을 지켜보면서 관찰을 해보시면서 소아정신과의 상담을 반드시 받으셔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는 이런 이제 모든 아이들의 문제들, <clears throat> 아이의 문제를 가지고 예, 병원 상담을 받았고 약물로 치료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아이가 좋아졌다고 느낀 게 뭐냐면요. 전에는 하고 싶으면 막 앞뒤 안 가리고 무조건 했어요. 네, 막 형의 서랍을 가서 궁금한 게 있으면 다 꺼내서 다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어, 제 컴퓨터에 와서 막 자기가 막 이 폴더 저 폴더 열고 거기에서 막 재밌는 거 다 열어보고 마음에 안 드는 거 지우고 하면서 저 <laughs> 아들 때문에 파일 여러 번 날라갔어요. 네, 그런 행동들 있잖아요. 네, 재미있으면 계속 하는 거. 네, 그것들이 이제 많이 좋아졌는데, 음, 제가 정신과 병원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어제 그 진료를 받는데 선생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너무 좋으니까, 마음이 좋으니까 선생님께 그래서 선생님, 어, 약을 바꾸고 아이가 너무 좋아졌다고 이렇게 이렇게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어, 다행이네요. 뭐 약을 유지합시다. 이런 식의 코멘트를 하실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laughs> 갑자기 저한테 그런 행동을 할 때마다, 잘할 때마다 칭찬하고 계신가요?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적절히 칭찬을 하러, 칭찬으로 반응을 하고 계신가요? 딱 그러시는 거예요. <gasps> 그 말을 듣고, 어, 어, 이분이 나를 아시나? 뭐 그런 생각이 드시, 들면서 갑자기 훅 들어온 질문에, 아, 어머님들이 제가 칭찬하셨어요? 라고 물어볼 때마다 이런 마음인가? 라는 마음이 들면서, 어, 선생님한테 제가 이제 너무 놀라기도 하고, 네, 네, 칭찬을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네, 최근 삼 일간은 제가 잔소리 한 번도 안 하고 칭찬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이도 칭찬을 받아서 좋아하고 있고요. 자기가 요즘 혼나지 않고 칭찬 많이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오늘 하더라고요. 하면서 이제 제가 아이한테 들은 말을 이렇게 증언을 했어요. 그때 선생님이 아, 잘하고 계신다고 칭찬을 또 해주, 저를 칭찬해 주시면서 이게 바로 정말 아이들이 약물 치료든 그냥 이제 그냥 일반적인 행동 수정이든 간에 뭐든 간에 선순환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하대요. 이게 전형적인 선순환이라는 거죠. 아이가 이제 뭐 약의 도움이든 뭐의 도움이든 간에 도움을 받아서 행동을 수정했어요.
막 엄마 컴퓨터를 뒤지고 싶은 마음을 참는 거예요. 이제 저희 아이의 경우에는 약의 도움을 받았죠. 그런데 이제 약의 도움이 아니라 아이가 정신을 차리고, 아, 이제 나는 이런 짓은 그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이제 그만해야지라고 결심을 했을 때 적절하게 그 순간 들어가는 칭찬, 칭찬을 받고 나면 아이는 아, 내가 행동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칭찬을 받는구나 라고 느끼고, 그러고 나면 다시 또 행동을 자기 스스로 한 번 더 수정해야 되겠다고 느끼고 조금 더 거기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이게 아이가 노력하고 있대요. 선생님 말씀은 아이도 마음속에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대요. 칭찬받고 싶은 마음과 그 행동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이 행동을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과 그래도 재밌으니까 하고 싶어, 하고 싶어라고 하는 그 마음이 이 마음속에서 계속 싸우고 있는 거예요. 싸운다기보다는 네, 어느 마음이 어느 날엔 더 크고요. 어느 마음이 어느 날엔 더 크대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바라볼 때 어제 잘했는데 오늘 또 왜 저래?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날이 있죠. 그리고 어제는 엉망이었는데 어, 오늘은 또 왜 저래? 왜 이렇게 또 괜찮네? 어, 상태가 너무 좋은데? 어, 오늘만 같아라. 또 이런 날이 있잖아요. 이게 아이가 기복이 심하다라고 단순히 표현하기보다는 아이 안에서 어떤 마음이 더 크게 작용했는가, 아이가 그 마음을 오늘 이겼는가 졌는가, 네, 약간 그거에 따라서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선생님한테 많이 배우고 와서 전해드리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과정이 반복, 반복, 반복되면서 아이 스스로 이 칭찬, 강화되고 있는 칭찬이라는 이 강화에 아이가 더 초점을 두고 그거에 대해서 기대 심리가 커지면요. 아이가 스스로 이제, 어, 충동이든 뭐 집중하지 못하는 산만함이든 욕설이든 폭력이든 아이가 가지고 있는 교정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이 행동은 이제 안 해야 돼. 거짓말이 될 수도 있고요. 허풍이 될 수도 있고요. 고자질이 될 수도 있어요. 아이들마다 저 행동은 고쳐야 돼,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행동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요. 대부분 친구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뭐 게으름이라든지, 네, 이제 안 하면 좋은 행동을 가지고 있을 때 이 행동을 지속할 것이냐, 그만할 것이냐, 그리고 이 행동을 그만했을 때 어떤 보상, 칭찬이라는 보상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네, 이게 반복 반복하면서 점점점, 네, 점점점 아이가 그 행동을 이제 줄여가고 없애가는 거죠. 이렇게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선생님도 정말 진심으로 기뻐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먼저는 선생님이 적절한 약을 쓰신 것에 대해서 스스로 아마 만족하셨을 것이고요. 네, 혹시 선생님이 이 영상 보시진 않겠죠? 네, 아, 내가 약을 잘 썼어 라고 아마 속으로 좀 좋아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거에 대해서 또 표현을 했어요. 저는 그런 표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선생님이 약을 잘 지어주셔가지고 약이 아이한테 잘 듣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좀 약간 뭐 드라마 대사처럼 그렇게 저는 꼭 그 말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면요, 선생님이 본인도 인정하는 사실이지만 막상 그걸 말로 들으면 엄청 좋아하세요. 우리가 누구나 인정하는 의학 전문가들도요, 네, 그렇게 말 한마디에 칭찬과 격려를 가-, 격려가 딱 들어가는 순간 입이 이렇게 딱 벌어져요. 칭찬에 누구나 목말라 있기 때문이죠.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인정하는 위대한 사람들도요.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고, 네, 선생님이, 어, 그러시더라고요. 이 선순환이 계속 돌아서 아이가, 네, 이제 약을 끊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날이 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날이 약을 끊을 수 있는 날이 일 년 후에 올 수도 있고요. 네, 십 년 후에 올 수도 있어요. 어, 실망할까 봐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있는데, 네. 하지만 그 말씀을 듣는데, 아, 희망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또 하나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이에 대해서 장기 계획을 이제 세워보라고. 장기 계획은 너무나 중요하다. 왜냐하면 아이가 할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지나친 기대를 가지면서 아이한테 계속 좌절을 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아이가 해낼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이 있는데, 네, 부모가 그냥 넘겨짚어서 쟤는 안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잠재력을 끌어내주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것은 물론 저희 아이처럼 특수하게, 네, 지능이 이제 좀 낮은 그리고 또 정신질환이 있는 아이의 경우에 한해서 말씀하신 거긴 하지만, 어, 우리 평범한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들, 뛰어난 아이를 키우는 모든 어머님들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이 평범하면요, 소아정신과에 가서 상담을 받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받고 와서 좋은 내용이라서 전달 드리는 거고요. 선생님이 악순환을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네, 잔소리를 해서 아이가 이제 아이한테 계속 잔소리를 하고, 아이는 잔소리를 안 듣기 위해서 수동적으로 노력은 하지만 잔소리를 계속 듣기 때문에 뇌가, 어, 성공보다는 실패를 더 많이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또 못했어, 또 잘못했어, 나는 또 실수했어, 하지 말라는데 또 했어, 나는 또 참지 못했고 또 이 일을 반복해버렸어 라고 하는 실패를 가득 기억을 한 상태에서, 어, 계속 이 아이가 실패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 행동을 수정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선뜻 내가 의지적으로 아, 내가 이제 수정해야지 라고 선뜻 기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정이 금방 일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또 잔소리가 가고 또 좌절하고, 이게 악순환인 거죠. 악순환이, 네, 되고 있는 상태라면 한번 끊으셔야 돼요. 이거는요, 아이가 못 끊어요. 선순환은 누가 만드냐면, 그래, 네가 잘했으면 됐잖아 라고 하면서 아이를 원망하기에는요, 아이는 그 순환을 끊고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선순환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아직 적어요. 그래서 아이예요.
선순환은 어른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른이. 네, 교실에서는 선생님이 만드셔야 되고요. 우리 집에서는요, 엄마 아빠가 만드셔야 되는데 아빠와는 시간을 상대적으로 적게 보내기 때문에 아빠 혼자 아무리 애를 써도 악순환이었던 이 사이클을 선순환으로 감, 이렇게 옴-, 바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좀 외로운 싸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엄마가 바뀌면 가정이 바뀐다. 그러니까 아이가 바뀌면 가정이 바뀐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laughs> 그러면서 막 아이한테 네가 잘해야 돼, 네가 잘해야 우리 집이 잘 되고 이런 얘기, 네, 큰 의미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지도 않고요. 우리는, 어, 엄마로서 우리 가정의 선순환의 그 사이클, 네, 동그라미를 나부터 시작해서 이제까지, 이제까지, 어제까지 악순환이 왔어요. 네, 아이의 모습을 보고 지적을 하고 아이는 그것 때문에 좌절을 하고 좌절해서 제대로 못하는 모습에 또 지적을 하고, 네, 또 좌절하고 이게 이제 악순환. 여기에서 한번 끊자는 거예요. 끊을 수 있어요. 끊을 수 있어요. 끊으셔야 돼요. 아이들이 무슨 죄를 그렇게 졌나요? <laughs> 제가 아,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교실에서 아이들이 진짜 짠하게 말할 때가 있어요. 저는 그냥 이제 좀 허용적인 선생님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엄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애들이 이 얘기 저 얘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많이 하는 얘기 중에 뭐냐면 엄마 맨날 뭐라 그래요 라고 그럽니다. 네. 왜 맨날 뭐라 그러는지 알 것 같아요. 걔 보면요. 저도 맨날 뭐라고 할 만한 거리가 정말 많은 친구예요. 근데 엄마가 매일 보시는데 오죽하면 그렇게 맨날 뭐라고 하겠어요. 근데 이 아이의 행동은 맨날 뭐라고 한다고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달라지지 않아요. 원망만 굉장히 커지고요. 이 아이의 행동을 수정할 수 있는 힘은, 네, 엄마가 먼저 악순환을 끊고 이 아이의 잘하는 점에 집중해서, 강점에 집중해서 칭찬을, 네, 했을 때 거기에서 그 칭찬이 너무 달콤하고 좋아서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의욕을 가지고 의지적으로 적극적으로 아이가 자기 행동을 수정하기 시작할 때 그때 이제까지 가지고 있던 그 고쳐지지 않던 행동이 고쳐질 거란 말이에요. 선생님, 영상을 본 이후로 저희 집이 달라졌어요. 제가 달라지고 아이들이 달라지고 우리 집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라고 아주 가끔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이 계세요. 네, 제가 바라는 게 딱 그거예요. 네, 엄마가 흔쾌히 기쁜 마음으로 선순환을 시작을 하시고요. 거기에서부터 아이들이 네, 이, 이 동그라미 안에서 계속 돌도록. 그런데 아이마다 시간이 걸려요. 다 달라요. 당장 달라지는 아이들이 있고요. 정말 얘는 안 되나 싶을 만큼 오래 걸리는 아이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저를 떠올리세요. 네. <laughs> 네.
지금 소아정신과 삼 년째 다니고 있습니다. 사 년째군요. 네. 근데도 여전히 뭐 지금 오늘 또 가서 약을 늘리고 왔어요. 오히려 심지어는. 네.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요. 저보다 덜 기다리셨잖아요. 그쵸? 그러면 더 하실 수 있어요. 더 하실 수 있고, 더 하실수록, 네, 더 기다리고, 더 칭찬하면서 기다리고, 선순환을 아주 천천히라도 만들어 가시면요. 네, 그게 우리가 나이 들었을 때, 아, 나 그래도 정말 아이 잘 키웠어. 나 진짜 아이한테 미안한 거 없어. 떳떳해. 나 아이 키울 때 행복했어. 나 이 정도면 아이 잘 키운 것 같아. 나를 위한 거예요. 엄마를 위한 거. 아시겠죠? 네. 엄마의 행복, 엄마 어떻게 하면 내가 엄마로서 행복할 수 있을까요? 내가 아이를 잘 키웠다라고 하는 만족감, 성취감이 우리도 필요해요. 그래서 네, 칭찬을 권해드리는 거고요. 칭찬하고 계시다면 정말 잘하고 계시는 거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이랑 붙어 지내고 또 아이랑 이렇게 막 집에서 제대로 공부 못하고 있는 아이 보면서 습관이 오히려 무너져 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를 보면서 잔소리가 막 나오려고 할 때요. 붙잡으셔야 돼요. 붙잡고 네, 선순환을 다시 만드셔야 돼요. 다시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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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동을 수정하고 칭찬하고 수정되고 칭찬하고 네, 이렇게 해서 하나씩 예쁘게 만들어 가시면 돼요. 그걸 우리가 합시다. 네, 오늘도 하실 수 있어요. 저도 하고 있잖아요. 예, 저보다 어려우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네, 어, 병원에 다녀와서 너무 좋은 말씀을 들었고 좋은, 어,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말씀드렸어요. 선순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도 네, 식사 준비 파이팅 하시고요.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